서파 안녕하세요. 섭이네다육입니다. 오늘 섭이네다육 이쁜이들 소개해드리는 첫 영상이에요, 여러분. 첫 영상이니만큼 어, 오늘 영상 보시고 구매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 진행해봅니다. 어, 총 구매 금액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중이니까요. 이쁜 아이들 조금은 부담 내려놓으시고, 네, 가격 부담 내려놓으시고 품어가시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일 번이고요. 이 아이는 아주 작은 종자포트에 심겨져 있는 샹그릴라입니다. 샹그릴라. 샹그릴라 이렇게 자구를 하나씩 꼭 달고 있는 아이들로 선별해 있고요. 자구는 조금해도 한두 개씩은 꼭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샹그릴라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 자, 이 친구는 이 번 버블몬입니다. 버블몬. 하얀 백분감 아래쪽으로 아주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는 버블몬 이두 군생이에요. 네, 쌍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만 선별되어 있고요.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아주 예쁜 버블몬 한번 데려가 보세요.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은 핑크 스텔라라는 군생이에요. 네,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가 제일 두수가 많은 아이고요. 어, 최소 사 두 이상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주문 주시는 분부터 이렇게 두수 바글바글한 아이부터 먼저 보냅니다. 자, 여러분 삼 번 핑크 스텔라입니다. 아주 예쁜 진한 핑크색이 아주 매력적인 친구예요. 사 번은 연두빛의 빨간 라인, 입술 라인이 아주 매력적인 로사라는 친구입니다. 네, 포트는 작지만 아이는 포트 밖으로 아주 집이 좁아서 삐져나오고 있죠. 네, 이 친구 조금만 큰, 어, 포트에다가 식재를 하시면 점점 예뻐질 아주 그런 친구입니다. 자, 통통한 입장 한번 보시고 꼭 데려가 주세요. 네, 로사입니다. 요 친구는 오 번 골드윈이란 친구입니다. 골드윈. 자, 아주 작은 종자포트에 옹기종기 이렇게 모여있는 이 친구는요, 요렇게 연두빛 골드빛이었다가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주 귀여운 친구예요. 자, 이 친구 골드윈도 한번 품어보세요. 자, 삼천 원 골드윈입니다. 자, 육 번 루비 틴트입니다. 네, 아주 작고 소중한 네, 입술들을 이렇게 콕콕 찍고 있죠. 요 친구는 자구 많은 아이부터 여러분 선별해서 나갑니다. 자, 루비 틴트 육 번이고요. 삼천 원입니다. 요 자구들이 나중에 요 친구만큼 커지면 아주 풍성한 한 몸이 될 것 같아요. 자, 루비 틴트 삼천 원입니다. 육 번입니다.
자, 요 아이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레드베리인데요. 네, 칠 번 레드베리가 요렇게 묵어서 아주 앙증맞고 예뻐졌어요. 여름에 더울 때 오도독 따서 <laughs> 오독오독 씹어 먹으면 정말 예, 맛있을 것 같은, 네, 그런 상큼한 맛이 <laughs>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친구죠. 레드베리 한번 데려다가 여러분 합식해 보세요. 이 친구도 아주 예쁘답니다. 자, 이 친구 칠 번 레드베리 되겠습니다. 자, 요 친구 여러분 올펫이라는 친구인데요. 아주 예쁘죠. 여성스럽고 아주 예쁜 가녀린 몸을 가지고 있어요. 자, 올펫이란 이 친구는 어, 삼 두, 이 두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주문하시는 분들 삼 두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두 수량이 많지 않으니까 네, 좋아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주세요. 자, 올펫 삼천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 올펫 삼천 원입니다. 네, 구 번이고요. 이 친구 모르시는 분 안 계시죠? 네, 데비입니다. 데비 철화는 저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쌩얼은 저는 처음 봤어요. 저는 초보 다육맘이라 철, 어, 쌩얼은 처음 봤는데 쌩얼도 요렇게 화려하고 예쁘네요. 자, 요렇게 자구가 다글다글 붙어있는 데비 한 몸이고요. 요 친구도 삼천 원입니다. 구 번 삼천 원 되겠습니다. 데비입니다. 데비마마 납시오. 여러분, 하얗고 앙증맞은 꽃이 살짝살짝 피어있는 이 친구는 볼켄시 금이고요. 십 번입니다. 볼켄시 금 아주 한들한들 예쁘죠? 요 친구 하얀 꽃이 요렇게 쫙 피어있으면 얼마나 귀엽게요. 자, 여러분 볼켄시 금 십 번이고요. 데려다가 저렴할 때 데려다가 합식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볼켄시 금입니다. 십 번입니다. 네, 이 친구 십일 번 희성민입니다. 제가 보라보라 예쁜 친구한테 오늘 아침에 물을 줬더니 요렇게 색깔이 빨개졌어요. 네, 원래는 아주 예쁜 보라색이죠. 네, 희성민 십일 번이고요. 이 친구 일반도 있고요. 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하고 금하고 하나씩 하셔서 예쁘게 심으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요게 금이고요. 희성민 금. 보이시죠? 핑크색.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자, 희성민 주문하실 때는 십일 번 희성민 금인지 아닌지를 써주시길 바랄게요. 네, 같은 가격 삼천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노경이고요. 노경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 여러분, 노경꽃에서 정말 향기로운 향기가 나는 거 알고 계신가요? 네, 이 친구는 노경금이고요. 노경금은 지금 계절금이기 때문에 한 육 개월 지나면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 예쁜 꽃에서 아카시아 꽃 같은 향기가 아주 진하게 풍기는 노경입니다. 한 세 포트 갖다 심으시면 정말 아름다운 향기를 가을까지 계속 맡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세요. 요런 게 금이고요. 노경금.
요런 친구도 있습니다. 노경금. 자, 노경금은 십이 번, 네, 삼천 원입니다. 자, 요 친구는 십삼 번 조이스 툴루크 금이고요. 어, 이 친구 이렇게 하늘하늘한 게 매력이 있는 친구예요, 여러분. 자, 이 친구는 한 포트가 너무 왜소하기 때문에 두 포트 이상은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지금 하시면 아주 작은 수량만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얼른 구매하셔야지 사실 수 있어요. 조이스 툴루크 금 십삼 번이고요. 포트당 삼천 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는 십사 번 클라바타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 약간 염자 같은 이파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요런 친구들이 또 심어 놓으시면은 정말 예쁘잖아요. 이 친구, 어, 계절금이기 때문에 한 육 개월 지나면 초록빛으로 변한다고 해요. 그래도 육 개월간은 아주 예쁜 요런 금 색깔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친구도 두 포트 이상 구매하셔서 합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작은 콩분에다가 아주 예쁘게 심어보세요. 네, 클라바타 십사 번이고요. 이 친구도 포트당 삼천 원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십오 번 워터메리라는 친구고요. 아직 꽃대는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들 아시죠? 아주 하얀 한들한들한 꽃이 아주 빼곡히 피는 이 친구예요. 네, 워터메리는, 어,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친구고, 네, 꽃대가 올라오면 아주 예뻐지는 그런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데려다가 합식을 한번 해보시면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아요. 자, 요 친구는 십육 번 레드스톤이란 친구입니다. 자, 레드스톤은 아마 많이 보지 못하셨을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 이 친구는 세덤과에 속하고요. 네, 요렇게 다글다글 아주 예쁘게 빨간빛을 내어주는 레드스톤입니다. 지금 갑자기 해가 들어가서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좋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갑자기 해가 들어가서 지금 색깔이 좀 탁해 보이지만 굉장히 빨갛고 예쁜 친구랍니다. 댕글댕글 다글다글한 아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품어가 보세요. 레드스톤 십육 번 삼천 원입니다. 저희는 요렇게 두 포트를 가득 심었더니 아주 다글다글 예쁜 친구가 되었어요. 여러분도 도전해 보세요. 자, 여러분, 이 친구 십칠 번이고요. 네, 블루 파우더라는 외둥이 아이예요. 이 친구는 이렇게 백분을 뽀얗게 가지고 있으면서 꼭지점으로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요. 네, 라인 따라 쭉 핑크색 물이 들어가는 아주 상콤하고 예쁜 친구예요. 네, 요렇게 소녀스럽고 상콤한 아이들 다이에 하나 두시면 정말 화사한 keeping 다이, 네, 제 베란다 선반이 되겠죠. 자, 요렇게 이쁜 아이 한번 품어가 보세요. 십칠 번 블루 파우더입니다. 삼천 원입니다.
자, 십팔 번 여러분들 다 아시는 친구죠? 네, 티볼리입니다. 티볼리. 이 친구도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네, 티볼리이고요. 이 친구 십팔 번이고요. 티볼리는 묵을수록 노란빛이 돌아요. 지금은 보랏빛이 돌지만 완전히 커서 묵으면 노란빛이 도는 그런 아이예요. 어, 여러분들 묵은 티볼리는 보셨지만 이렇게 어린 티볼리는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티볼리 아주 예쁜 각을 형성하고 있으면서 네, 아주 뾰족뾰족하고 두툼한 잎성을 가진 친구예요. 네, 티볼리 십팔 번 삼천 원입니다. 자, 이번 친구는 네, 어, 이번 친구는 십구 번 와인 피치입니다. 어, 전 포트가 삼 두에서 사 두로 구성되어 있는 한몸 군생이고요. 이 친구는 초록초록한 연두연두한 바디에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려주는 아주 예쁜 친구예요. 자, 잎장 뒤쪽으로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립니다. 그런데 이름이 와인 피치인 것이 네, 아마 진한 색으로, 네, 진한 색으로 물이 들 것 같은 그런 친구예요. 네, 십구 번 와인 피치 삼 두 이상 되는 친구들이고요. 이 친구도 삼천 원 되겠습니다. 네, 이 친구는 이십 번 핑크 폭스라는 친구입니다. 아주 검붉은 빛인데 이 친구가 자라면서 어, 상아색으로 변신할 것 같은 그런 친구예요. 자, 이름도 아주 예쁘죠? 분홍 여우라는 뜻이잖아요. 네, 아주 사람을 홀릴 것 같은 그런 뾰족한 손톱과 아주 예쁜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 핑크 폭스. 네, 이십 번 이 친구도 삼천 원 되겠습니다. 친구는 여러분 이십일 번이고요. 파스텔 레온이라는 친구예요. 전부 이 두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친구도 네, 이런 보랏빛이 강한데요. 네, 가운데 로제트 부분에 강한 보랏빛, 핑크 보랏빛이 있으면서 묵을수록 네, 잎장 겉잎장이 노랗게 물드는 그런 친구입니다. 네, 아주 통통한 잎성을 가지고 있고 예쁜 친구예요. 들여가 보세요. 이십일 번 파스텔 레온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십이 번이고요. 목대를 가지고 있는 더스티 로즈라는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 모르시는 분 안 계시죠? 네, 아주 넓은 잎성을 가지고 네, 하얀 백분을 가지고 있는 친구, 아주 예쁜 더스티 로즈. 이 친구 아주 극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빨리 선점하시는 분 먼저 드릴 수 있겠어요. 네, 이십이 번이고요. 더스티 로즈 삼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이십삼 번 비취 백봉이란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백봉 알고 계시죠? 백봉의 사촌인 것 같아요. 비취 백봉. 네, 백봉 같은 잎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주 상아색으로 살구색으로 예쁘게 물들고 있는 이 친구는 이십삼 번 비취 백봉이고요. 목대가 아주 튼실한 요 친구, 요 친구도 삼천 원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입니다. 비취 백봉이에요.
네, 이 친구는 이십사 번 친구고요. 여러분 이십사 번 루비입니다. 루비. 이 친구는 메셈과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코노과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자, 루비 삼두 군생입니다. 삼두 군생 기준으로 어, 삼두 군생만 오늘 나가겠습니다. 루비 삼두 군생 삼천 원 이십사 번입니다. 하얀 꽃을 피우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자, 오늘 데려가셨다가 다음 내년에 하얀 꽃을 한번 여러분 보시기를 네, 바라봅니다. 이십사 번 루비 삼천 원입니다. 너무 귀여운 요 밤톨 같은 요 친구는 여러분 이십오 번 자제옥입니다. 네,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아주 자주색으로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네, 자제옥, 네, 꽃이 피면 아주 예쁘죠. 네, 여러분 이십오 번 자제옥 이 친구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자제옥 사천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니까 아주 좋은 기회에 데려가시도록 해보세요. 네, 이십오 번 자제옥입니다. 자, 이 친구는 뭘까요, 여러분? 네, 이십육 번 이 친구는 광옥이란 친구예요. 네, 이 친구도 요렇게 보시면 아주 네, 창 쪽으로 지문처럼 무늬가 특이하게 되어 있죠. 이 친구 광옥도 한번 품어가 보세요. 네, 아주 작은 수량 남아있기 때문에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두 개밖에. 네, 여러분 먼저 선점하시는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번 광옥 이 친구도 사천 원입니다. 푸른빛이 도는 바디에 핑크색 꼭지점을 찍은 요 친구는 이십칠 번 미금이라는 친구예요. 여러분, 네, 요 친구 이두 군생이고요. 미금이 아주 통통하게 너무 예쁘죠. 네, 요 친구도 여러분 한번 데려가셔서 예쁘게 키워보시길 바래요. 요렇게 라인 따라 각을 지고 각쪽으로 요렇게 따라서 핑크색, 네, 물이 드는 아주 여리여리 예쁜 친구. 요 친구도 한번 데려다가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 이십칠 번 미금, 미금 사천 원입니다. 이 친구는 이십팔 번 아모르파티예요. 네, 묵둥이 아모르파티도 있고 요렇게 아직 덜 묵은 아모르파티도 있는데요. 내가 좀 저렴한 친구 데려다가 달달달달 묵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사두 자연군생 아모르파티 한번 데려가 보세요. 네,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 아모르파티 사천 원. 이런 수형도 있고요. 요런 수형도 있습니다. 네, 원하시는 제품 캡처하셔서 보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모르파티 사천 원 이십팔 번입니다. 보라보라한 바디에 금줄이 삼 반으로 쫙쫙 들어가 있는 이 친구는 석연화금이에요. 네, 석연화금 삼 두 이상으로 전부 구성되어 있고요. 삼 두, 사 두, 오 두짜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삼 두고요. 이 친구도 삼 두네요. 자, 이 친구는 사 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는 오두군생입니다. 석연화금 이십구 번이고요. 사천 원입니다. 한몸 군생 사과꽃입니다. 삼십 번이고요. 이 친구들 요렇게 꼭지점에 지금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네, 여러분들 어, 너무 덩치 큰 친구보다는 요렇게 작은 아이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은 아이도 한번 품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삼십 번 사과꽃입니다. 아주 예뻐요. 자, 요런 친구도 있고요. 이렇게 노랗게 묵어가는 친구도 있습니다. 요렇게 아주 탐스러운 친구도 있고요. 전부 한 몸입니다. 사천 원 사과꽃입니다. 마지막 요런 친구까지 삼십 번 사과꽃 먼저 주문 주시는 분 예쁜 아이 순서로 나가니까요. 서둘러 주세요. 자, 요 친구는 삼십일 번 여러분 아시는, 어, 라울금이에요, 여러분. 라울금이 지금 잎장 끝으로 손톱 쪽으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죠. 라울금이, 어, 지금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도 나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한번 품어다가 달달 묵혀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라울금 삼십일 번이고요. 사천 원입니다. 요런 친구도 하나 있고요. 이렇게 금이 좀 센 친구도 하나 있습니다. 네, 자구가 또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자구가 또 나오고 있는 라울금, 네, 삼십일 번이고요. 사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삼십이 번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네, 수량이 많지 않아서 먼저 주문 주시는 분들 반 많은 순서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 친구 아주 빨갛게 익어가고 있는 레드베리 철화, 일반 레드베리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죠. 네, 이 친구 삼십이 번이고요. 삼십이 번 사천 원입니다. 레드베리 철화 사천 원이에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아, 예쁘다. 요렇게 반 많은 아이 먼저 주문 주시는 분 먼저 보내드립니다. 삼십이 번 레드베리 철화입니다. 자, 요 친구는 아주 작고 소중한 삼십삼 번 미니 광옥입니다. 네, 미니 광옥도 꽃이 피면 아주 앙증맞고 예쁘거든요. 네, 요 친구 요렇게, 어, 상단 쪽에 살짝 펄감이 있으면서 아주 예뻐요. 네, 미니 광옥 보라색으로 물드는 느낌이 듭니다. 네, 삼십삼 번 미니 광옥, 요 친구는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미니 광옥 육천 원입니다. 오늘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 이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니까요. 오늘 저렴한 가격에 품어가 보세요. 삼십삼 번 미니 광옥. 이 친구는 보라보라 연보라빛이 아주 매혹적인 삼십사 번 바비코코라는 친구예요. 네, 잎장 끝이 요렇게 손톱을 찍으면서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바비코코. 네, 이 친구는 오늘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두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삼십사 번 아주 적은 수량만 되어 있기, 입고되어 있기 때문에 서둘러 주시면 좋겠습니다. 삼십사 번 오천 원 바비코코입니다.
빨간 알갱이가 아주 탐스럽게 익어가는 춥스철화입니다. 춥스철화, 소품 춥스철화고요. 이 친구는 삼십오 번입니다. 네, 삼십오 번 춥스철화 오천 원 드리고요. 자, 이 친구도 요렇게 빨갛게 익어가면서 칼라가 정말 쨍한 친구예요. 이런 친구들 키핑다이나 베란다 선반에 놓으시면 아주 예쁜 다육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삼십오 번 춥스철화 오천 원입니다. 요런 수형도 있고요. 이렇게 쌩얼이 있는 수형도 있습니다. 삼십오 번 춥스철화. 이렇게 옹기종기한 수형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문자 많이 주시길 바랄게요. 삼십오 번 춥스철화 오천 원입니다. 앙증맞고 귀여운 요 친구는요, 여러분 뷰티 미울이라는 친구예요. 네, 미울 중에서도 이렇게 작고 앙증맞게 나오는 친구 같은데요. 자, 이 친구 삼십육 번으로 가고요. 가격은 오천 원 가겠습니다. 뷰티 미울 자연군생이에요. 뷰티 미울 자연군생 삼십육 번 이 친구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나중에 미울처럼 익어지면서 네, 아주 예쁜 색깔을 발현해주는 친구입니다. 한번 데려가서 품어보세요. 자, 이 친구 삼십육 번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여러분 블루멘탈이란 친구고요. 꼭 장미꽃 같지 않나요? 장미꽃 같기도 하고 동백꽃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꽃이라고 할까요? 정말 꽃처럼 생긴 이 친구는 아주 튼실한 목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백분이 살짝 발라져 있는 보라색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블루멘탈이고요. 삼십칠 번 사천 원입니다. 블루멘탈 외두 삼십칠 번 사천 원이에요. 아주 정말 꽃같이 예쁜 친구네요. 네, 이 친구는 삼십팔 번 마슨이란 친구입니다. 네, 외두와 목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네, 요렇게 프릴도 있고 백분감도 있고 칼라감도 있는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친구네요. 자, 이 친구 얼큰이 마슨이고요. 자, 요렇게 목대 있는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이들 하나쯤은 꼭 품어보셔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자, 요렇게 프릴도 아주 예쁘게 형성되어 있는 마슨, 외두 마슨 삼십팔 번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삼십팔 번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참 한번 좋은 기회에 품어가 보시도록 네, 해보세요. 자, 이 친구는 탑도리를 이루고 있는 삼십구 번 부다 템플이란 친구입니다. 이 안쪽에 있는 금 부분이 어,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쁘다고 네, 농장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자, 안 그래도 지금 좀 데려온 지 좀 되었는데 이 친구 핑크색으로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데려가셔서 그 환상적인 모습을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삼십구 번 부다 템플은 네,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구 번 부다템플 육천 원 자연군생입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삼십구 번 부다템플 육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사십 번 뮤즐리입니다. 뮤즐리 육천 원이고요. 어, 사두, 삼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두는 이 친구 하나밖에 없네요. 그래서 먼저 주문 주시는 분 사두 먼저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전부 이렇게 삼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예쁘고 튼튼한 아이부터 네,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뮤즐리 육천 원 사십 번입니다. 댕글댕글 예쁜 요 아이는 퍼플 라이트라는 아이예요. 네, 진 보라색으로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물들어가고 있죠. 네, 보라색으로 물드는 퍼플 라이트, 이 친구는 사십일 번이고요. 가격 오천 원입니다. 조금 특이한 다육이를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댕글댕글 예쁜 보라색 콩 퍼플 라이트 오천 원입니다. 사십일 번입니다. 아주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사십이 번 빌게이츠입니다. 빌게이츠 삼두 군생이고요. 네, 자연군생입니다. 이렇게 아주 굵은 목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빌게이츠 인기가 아주 많아서 지금 두 점밖에 남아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 네, 오신 분들 순서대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번 빌게이츠 사천 원입니다. 이제 두 점 남아있습니다. 요런 아이 있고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지금 자구가 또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네, 상황은 모르겠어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생긴 삼두도 있습니다. 빌게이츠 사십이 번 사천 원입니다. 아주 붉은 잎장 컬러를 가지고 있는 이 친구는 정말 꽃같이 예쁘죠. 네, 체리 환타지아라는 친구고요. 사십삼 번입니다. 이 친구도 이제 두 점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와서 구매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이 친구 사십삼 번 체리 환타지아 육천 원입니다. 얼큰이 체리 환타지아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생긴 친구도 있습니다. 사십삼 번 체리 환타지아 육천 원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 국민이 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요. 오늘 삼천 원, 이천 원부터 네, 오천 원, 육천 원까지 있는 친구들 전부 네, 이십 퍼센트 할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구매해 주시고 네, 특별하고 예쁜 아이들 예쁘게 품어다가 저렴하게 품어다가 아주 귀하게 한번 키워보세요. 네, 여러분 섭이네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